무더운 여름, 최고의 은혜로 차세대 사역국에서 준비한 여름 이야기에 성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사랑부의 예수님을 알며 신나요를 시작으로 미취학처 신앙의 레벨업, 광교 비전땅에서 펼쳐진 아동처의 믿음으로 승리해요. 청소년처 최고의 선택 더 크리스찬과 몽골 선교와 아이비리그. 오늘 저녁 일곱 시 육부 예배에 나오시면 여름 이야기들을 직접 보고 들으며 은혜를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차세대와 함께하는 이천십오 년 여름 이야기, 오늘 저녁 잊지 마세요. 한여름밤의 힐링, 금요심야 특별 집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십팔 일은 부천 성만교회 이찬용 목사, 구월 사일 크리스찬 치유상담대학원 대학교 총장 정태기 목사, 특별히 이십팔 일은 야금과 함께 진행됩니다. 야금을 통해 영적인 재충전을 받아 새학기를 맞이하시길 바라며 힐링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특별한 집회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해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이십팔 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침례식이 야금과 함께 진행됩니다. 침례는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이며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들의 영광입니다. 또한 중앙교회의 정회원이 되는 특권입니다. 교구 목사 또는 담당 사역자에게 신청하시고 안내받으시길 바랍니다. 전도 폭발 훈련에 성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일상의 삶이 전도의 통로가 되길 원하시는 분, 복음의 내용을 체계적으로 배워서 전하고 싶은 분, 가족 구원에 대한 간절함이 있는 분이라면 누구든지 환영합니다. 구월 육일 오리엔테이션을 시작으로 진행되는 삼십팔 기 전도 폭발 훈련에서 여러분의 전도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 중앙아기학교가 벌써 스물한 번째를 맞이했습니다. 아이와 부모가 함께 호흡하는 탁월한 프로그램으로 신청 대상은 십사 개월에서 사십 개월의 아이와 부모이며 구월 육일까지 본당 로비에서 접수를 실시합니다. 예수님을 닮은 아이들로 자라게 할 중앙아기학교에 신청하신다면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미술인 선교위원회에서 팔월 한 달간 십자가 그림 공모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의미를 깊이 묵상하고 표현한 작품들을 기다립니다. 공모전을 통해 채택된 작품은 이천십육 년 교회 달력에 게재될 예정입니다. 공모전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김봉환 안소희 집사의 장남 승일군과 문수정님의 삼녀 최은선 양의 결혼식이 있습니다. 이달의 추천 도서는 이진희 목사의 광야를 읽답니다. 이달의 추천 도서를 읽으시고 감상문을 제출해 주시면 심사를 통해 다음 달 추천 도서를 한 권씩 드립니다.